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베트남론 이야기를 다시 하려고 합니다. 옛날에 비엣끼아토우라고 해가지고 이야기를 내가 좀 많이 했잖아. 주게리 퍼트린 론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충격적이고 남자들에게 좀 파급력이 가장 큰 순서대로 하자면 일단 설거지론 미만 잡이긴 한데, 이 베트남론 같은 경우도 굉장히 핫했던 그런 론이지. 그리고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이거는 하향 지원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 그래서 뭐 남자는 여자를 볼 때 여자처럼 그렇게 입체적으로 보진 않으니까 그냥 뭐 어리면 된다. <laughs> 약간 요런 느낌이었는데, 되게 되게 재밌는 거는 이게 미국에서도 이런 것들이 베트남론이 벌어지고 있어요, 실제로. 그래서 제 유튜브 계속 본 사람은 알 거야. 패스포트 브로라고 해가지고 그 공통점은 뭐냐면 선진국에 있는 남자들이 상대적으로 개도국으로 가서 개도국의 여자와 결혼을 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그 이유는 뭐냐면 여자들이 좀 상태가 많이 좋지가 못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뭐 양녀가 최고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레드필은 어디서 나왔냐? 레드필 이론은 미국에서 나온 겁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게 많아. 어, 비슷한 게 많은데, 근데 이 베트남론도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좀 많이 변해가고 있더라고. 그리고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제가 느끼기에 좀 베트남론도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다라는 저는 그런 느낌을 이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요게 디씨 실백을에 올랐던 거고, 베트남 신부를 충격에 빠뜨린 한남 비주얼 클래스라는 제목으로 올라왔거든. 그래서 오늘의 신부 명문대 한국어과를 졸업했다고 하더라고, 호치민 쪽에. 그래서 제가, 제가 특히 개도국 여자 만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education이라고 얘기했잖아. 교육 수준이 굉장히 중요하거든. 특히 개도국으로 가면 갈수록 굉장히 높은 그런 성공률의 지표, 척도가 되는 게 교육인데, 일단은 호치민의 명문대 한국어과를 졸업해갖고 의사소통엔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상태인 것 같아. 그리고 일은 통역 일을 했다고 하더라고, 한국 회사에서. 그래서 뭐 그 회사에 한국 사람이 많았냐 물어보는데, 그 금융회사들도 되게 흔하게 볼 수 있어. 내가 나도 호치민에 육 개월 살았잖아. 나도 육 개월 살았는데 그때 신한은행도 받고 미래에셋도 다 있더라고, 그게. 참고로 미래에셋은 얼마 전에 제가 상하이 다녀왔는데, 상하이 와이탄 쪽에 가면 막 그 동방명주 있고 옆에 빌딩들 엄청 많잖아. 금융회사들. 약간 싱가포르랑 비슷한 느낌인데 거기에 또 이제 미래에셋 딱 박혀 있더라고. 보면서도 미래에셋이 오씨 <laughs> <laughs> 안 그러니까 요새 좀 미래에서 또 시끄러운 사건들이 있긴 있었다. 그러고 보니까 그지? 그래서 그런데 일단 뭐 한국 회사에서 통역 일로 하고 있고, 그리고 왜 이렇게 빨리 국제 결혼을 선택하게 됐냐 물어보니까 보통 베트남은 스물다섯부터 결혼한 분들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베트남도 지금 근데 굉장히 좀 늦어지고 있는 추세긴 해. 지금 뭐 전 세계적 트렌드긴 해. 여자들이 결혼에 대해서 이제 fuck you를 날리는 건 뭐 거의 다 비슷한 트렌드긴 한데, 근데 상대적으로 한국보다 일찍 가는 거지. 어느 나라를 찍어도 한국보다는 일찍 갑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그 어반님 명언 있잖아. 한국은 뭐다? <laughs> 전 세계에서 가장 가장 음, 가장 음, 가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결국에는 가족들도 결혼을 좀 보채고, 그리고 자기는 한국 남자가 좋다. 그래서 한국 남자랑 결혼하고 싶다. 이렇게 니즈가 조금 확실한 그런 느낌이더라고. 그리고 신랑을 마중을 딱 나오는 거야. 마중 나오는데 신부가 이렇게 선물 들고 있으니까 뭔가 좀 <laughs> 한국에선 좀 약간 보기 드문 그런 느낌이었지, 그지? 신랑한테 막 선물 주고. 근데 근데 신랑이 근데 잘생겼어. 베트남 처음 왔냐 그러니까 처음 왔다고 하는데, 어, 일본도 있고 요즘에 뭐 여러 가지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딱 보니까 내가 느꼈던 게 신랑 첫인상 보고 느낀 게 그 유튜버 중에서 희, 희철리즘 닮지 않았나? 희철리즘이라고 그 일 세대 여행 유튜버 중에서 유명한 사람이 있거든. 약간 이, 이 사람이야, 사진 보면. 근데 난 이거 보고 놀랬던 게 희철리즘 어깨 왜 이렇게 좋냐? <laughs> 어깨가 왜 이렇게 좋지? 얘 이거 어깨에 신톨 박은 거 아니야? 어? <laughs> 약간 그런 생각 들었는데, 어쨌거나 약간 희철리즘 상위 호환 같은 그런 느낌이야, 남자가. 근데 이 남자가 뭐 일본도 가고 요런 데 가다가 베트남으로 결국엔 골랐더라고. 그래서 진짜 솔직하게 다 얘기해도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옆에 여자는 한국어를 다 알잖아. 그러니까 옆에 여자 한국어 다 알아듣는데 일단 이렇게 얘기하고 솔직하게 얘기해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가까운 나라라서 자기도 일본도 알아봤는데 자기랑은 안 맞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뭐가 안 맞았냐라고 했을 때 조건 같은 게 일단은 일본에 살기를 바라고 연봉도 높아야 되고 그 쉽지가 않은 거지. 한국 사람이 일본으로 넘어가서 살 수 있는 연봉 높은 게 일이 거의 없습니다. 사실상. 사실상 뭐 이게 자영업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일본은 자영업도 엄청 빡세, 여러분. 베트남 같은 데선 보면 그 틈이라는 게 좀 잘 보이거든. 그게 보이는데 어 이거 하면 될 것 같아 보이는데 일본은 그게 잘 안 보입니다, 진짜. 그래가지고 뭐 연봉도 높아야 되고 많은 걸 좀 바라는데, 근데 이제 몇 번 이렇게 진행을 해보다 보니까 이게 만나보니까 일본 사람이라고 다 예의가 바른 사람도 아니었고 약속도 막 안 지키고 자기는 너무 많이 실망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사람도 항상 얘기하지만 그 케바케가 좀 심합니다, 일본 사람들 같은 경우도. 그래서 제가 늘상 얘기하는 게 그 디플레 이십 년의 나라가 그 우울함이 있어요. 일본이란 나라에 우울함이 있다니까. 그래서 좀 이제 여자들도 지라이게라고 하지, <laughs> 그지? 지뢰게들도 많고 맨해랑 그런 애들 있잖아. 그래가지고 그런 애들, 그런 비치는 뭐 어딜 가나 있긴 있는데, 항상 얘기하는 게 일본 여자라고 능사는 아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그 어두운 면을 이제 보신 거지, 이분 같은 경우는. 그래서 반대로 이제 신부님은 어떻냐 보니까 너무 미인이다 하면서 굉장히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학교도 뭐 좋은 데 나왔고 뭐, 뭐 괜찮으니까. 그래서 신부 옆에 앉아갖고 또 신부 손편지를 또 발견을 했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읽지 말라고 편지도 써준단 말이야. 감동인데? <laughs> 그래가지고 어, 신부가 어떻냐라고 하니까 영상으로 봤을 때는 칠십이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백 점이다. 실제로 보니까 더 풋풋한 그런 느낌. 그 풋풋한 그런 느낌이 있어. 어린애들 보면 그냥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못생기기 어렵다라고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그 특히나 여러분도 나중에 나이가 들잖아. 나처럼 사십 대가 되면 그렇게 보일 거야. 그리고 심지어는 저 남자 나이가 마흔이라고 하더라고. 되게 관리 잘 된 마흔이지, 그지? 그래가지고 어, 풋풋하고 좋다. 그래서 어떤 사람을 원, 만났으면 원, 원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이거 좀 짠하긴 해. 따로 이상형은 없고 그냥 자기를 존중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남자들이 이렇게 뭐 이렇게 바라는 게 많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결론은 뭐였냐면 신랑의 마음을 움직인 건 신부의 젊음과 풋풋함이었다. 한녀들 큰일 났다. 젊은 한국 남성 다 뺏기게 생겼다. 전부 일본행, 베트남행, 국결은 거대한 물결이자 시대의 흐름이다. 이렇게 해서 주결에서 이렇게 올라왔거든. <laughs> 그래서 뭐 이걸 본 사람들의 반응은 이랬어. 어린 여자, 베트남 어린 여자랑 결혼하는 게 늙은 한국 자녀들에게 발작 버튼이다. <laughs> 늙고 표독한 한국 자녀보다는 저 여자가 훨씬 우월하지 않냐라는 이야기. 자기는 늙고 병들어서 남자도 못 만나는데 어, 자기가 만만하게 봤던 남자들이 이런 거 보면 결혼하면 배알 꼴릴 듯. 그리고 역시 주결이었구나라는 이야기들도 있고, 어, 나는 지나가는 실배충이지만 주결에서 틀린 말 한 적은 없다. 여자 나이도 어리고 얼굴도 괜찮고 한국말까지 잘하고 명문대 출신 덜덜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젊은 백녀가 노개 행녀보단 낫다라는 <laughs> 얘기가 있고, 나이가 많아서 일본 여자한테 까였구나라는 얘기도 있고, 음, 그리고 다라이가 남자 얼굴이 좀 성형한 티가 좀 많이 난다라고 하는데, 근데 나이가 들면 그게 확실히 좀 이렇게 나도, 나도 요새 저도 순정의 자존심을 굉장히 오랫동안 지켜오고 살았는데 힘들어. 나도 씨발 그래서 얼굴이나 한번 뜯어고칠까. <laughs> 나도 요새 그런 생각이 들더라. 그게 근데 진짜. 그런데 뭐 아직까지는 순정의 자존심으로 지키려고 합니다. 뭐 항상 그런 얘기 하잖아. 내면의 아름다움 아무것도, 아무것도 쓸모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그래도, 그래도 그 그냥 나는 그냥 뭐 이렇게 뭐 손대는 게 싫어 그냥. <laughs> 그리고 아 그냥 이게 건들고 나면 나한테도 조금 미안할 것 같아. 그래도 인생을 씨발 내가 낸데 이러고 살아왔는데 <laughs> 나도 내 쪼대로 살아왔는데 뭔가 그 시대에 굴복한 느낌이잖아, 그지? <laughs> 세상에 굴복한 느낌. 그래가지고 뭐 모르겠다. 근데 나는 지금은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뭐 현지 명문대 왔고 상타치여도 결국 매매혼 하는 거 보니까 후진국은 답이 없다 이러니까 국내연도 매매인 건 똑같이 않냐, 조건 보고 결혼하는 게 뭐 여자가 만족해하는 것 같다. 네가 병신이라서 일본에서 까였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서울대에서 떨어졌다고 병신이냐 이렇게 <laughs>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일본이 서울대냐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근데 전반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근데 이게 제 방에도 베트남 국제 결혼하신 분이 계시거든. 회계사하고 나이가 저희 형님이랑 동갑이신 분이야. 팔 년 닭띠신데, 근데 그분이 거의 한 서른 살 회계사, 베트남 회계사랑 결혼을 했단 말이야. 만난 것도 되게 웃겼어. 그 만난 것도 그 남자 지나가, 그 형님이 지나가고 있는데 어떤 여자가, 어떤 아줌마가 말을 걸더래. 그래서 넌 몇 살이냐 그러니까 뭐 사, 마흔 넘었는데 왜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냐 그러니까 네 한국 사람인데 와요. 그러니까 그 아줌마가 했던 말이 야, 니 우리 딸 한번 만나볼래? <laughs> 그게 그렇게 매칭돼서 결혼까지 갔거든 결국에는. 근데 그분도 얘기하는 게 베트남도 지금 굉장히 많이 여자들이 변하고 있어. 내가 말하는 그 김치화라는 게 베트남이 원래 그런 게 있었단 말이야. 지금은 김치화가 굉장히 많아졌긴 한데, 근데 막상 결혼한 사람이 말을 하기에 오아님 그래도 저도 그 사람은 한국에서도 연애 많이 해봤거든. 근데 제가 결혼을 해보고 알게 된 게 그냥 한국 여자 만난 것보다 베트남 여자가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뭐 이제 베트남으로 많이 가는데, 근데 베트남도 근데 뭐라고 해야 될까, 점점 좀 힘들어지는 추세긴 합니다. 옛날보다 나이에 대해 가지고 원래 베트남이 좀 열려있는 것들은 있었는데 지금 보면 저 남자도 마흔이지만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잖아. 저런 사람들도 나오고 우리 구독자 중에서 서른 살 초반인데 베트남 국결한 사람도 있어. 사람들이 그냥 이제 베트남 결혼도 이제 사돈을 때려버리니까 점점 이제 같은 한남들한테 밀리는 거지. <laughs> 약간, 약간 이제 그런 느낌이 좀 들었다고 하나. 뭐 그런 생각이 동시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어, 뭐 외모라는 거 그래도 나이가 들면 좀 관리할 수 있으면 그래도 관리하는 게 조금 좋은 것 같고, 그게 뭐 성형이든 아니든 간에 좀 이렇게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지금 세상 자체가 남자가 성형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메리트가 굉장히 가장 높은 시점인 것 같아, 내가 느끼기에는. 그래서 한국 여자 같은 경우는 지금 오게 되면 난 오히려 성형 안 한 여자들이 더 눈이 가거든. 사실 굉장히 자존감 높아 보이고 실제로 그러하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한국 여자들은 성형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다들 이제 상향 평준화가 된 그런 느낌이라면, 한국 남자들은 지금은 성형을 하잖아. 그러면 굉장히 각광받기 좋은 위치지. 남자들 자체가 기본적으로 성형을 잘 안 하잖아. 잘 안 하는데 성형을 하고 나면 굉장히 좀 이제 상대적으로 경쟁자들도 제끼기가 엄청 쉽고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해운대 빌리지를 다녔는데 거기 딱 가서도 남자들이 일단은 키도 존나 크고 애들이 전부 다 딱 봐도 이씨 다들 이렇게 딱 고친 게 보이더라고. 그게 그게 그래가지고 뭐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뭐 내가 정말로 결혼을 하고 싶다, 베트남 국교를 하고 싶은데 좀 이쁜 여자 만나고 싶다 그러면 이제는 남자도 조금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